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탐방해볼 플래시는 샤오샤오 시리즈입니다. 이제 저와 비슷한 또래나 뭐 그의 같은 시대를 살았던 분들은 샤오샤오 시리즈 다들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이제 샤오샤오 시리즈를 순서는 맞게 정리된 건지 모르겠으나 제가 아는 시리즈를 한번 쫙 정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 첫 번째 샤오샤오 시리즈의 첫 번째 작일 겁니다. 대뜸 그냥 두 명이 나오고 이렇게 플레이 버튼이 있어서 이게 영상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보면은 플래시가 맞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Ready, steady, go!
어우, 이 추억의 효과음들. 그렇지. 어우, 대단해. 저 왼쪽이 샤오샤오 같죠? 아닌가? 누가 샤오샤오인지 모르겠어요. 둘 다 잘 싸웁니다. 원래 이 샤오샤오 하면은 이제 그 메인 빌런 보라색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는 아직 그런 게 없었던 시절인, 어우, 근데 왼쪽이 샤오샤오인가 보죠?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시체 능력. <laughs> 바주카까지. 어? 근데 살아났다? 갑자기 분신? 개잘 싸우네, 갑자기. 아니, 무슨 초사이언들의 싸움인가요? 아! 활을. 와, 방금 멋있었다. 와. 이야. 야, 원 때부터 퀄리티가 좋았네요. 이야. 어우, 대단해. <laughs> 어? 아, 끝인 것 같습니다. 예. 더 뭐가 없죠? 끝났습니다. 아, 예. 이렇게 해서 1편을 봤습니다. 예, 이게 이제 제가 알기로 두 번째 나온 샤오샤오 시리즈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누르면 게임이 시작이 되고, 예, 넘버 2라고 하는 거 보니 맞죠? 여기는 뭔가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아하, 이거는 이제 제가 어렸을 적에 많이 했던 게임입니다. 이건 이제 게임이 맞고 애니메이션이 아니고. 이제 높을 때 멈추는 건데 어떻게 멈추는 거지? 마우스인가? 이건가? 아, 뭐지? 스페이스바인가? 갑니다. 아하, 그렇지. 아, 기억납니다. 이거 어렸을 때는 이게 그렇게 재밌었어요. 다시 하기. 그러면 다 봐야지. 이거 못 참지 이거. 그렇지. 아, 아프지. 아, 벽과의 영혼의 결투. 아하, 정말 상남자 샤오샤오. 자, 그럼 중간 한번 가봅니다.
똑같아요? 아, 똑같아. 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이건 뭐죠? 아, 이건 크레딧. 그러면 약간 강하게. 오! 아하! 아, 이렇게 반편 남기고. 아, 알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애니메이션이네요, 결국엔. 아, 여기 다 있구나, 이게. 뭐지? 뭐가 좀 다른가? 어? 이게 그건데? 그렇지, 이게 그거고. 이건 뭐야? 어? 아, 이게 다음 판이 있나? 다음 판이 있나요? 이렇게 해서 벽과의 싸움을 이기고, 이게 다음 판 아닌가? 아, 저게 다시 하기인가? 중국어를 모르니까 두 번째 거를 눌러야 다음 판으로 가지는 것 같죠? 아하, 이게 그거네. 이거는 어디에 맞춰야 되나? 정각에 맞춰봅니다. 어허, 어허, 오우, 한 대도 안 맞았어. 그렇지. 와우, 깔끔하게. 이건가? 아, 아니네. 그러면 6시. 아, 그렇지. 아이고. 그냥 싸발렸습니다. 그러면 한 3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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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 아니. 아, 이래서 성격 급한 한국인은 안 됩니다, 이거. 그냥 이걸로 봅시다. 자, 첫 번째 경우. 이게 본 거고. 좋아. 좋아. 일단 쟤네는 이겼는데? 아하. 아니? 아, 이렇게 해서 지고. 이 세 번째가 아까 본 이기는 경우. 자, 넘어가. 이거 그냥 이걸로 봐, 그냥. 아, 얘 여기서부터 보라색이가 나왔네. 어우, 와우. 현저한 힘의 차이. 힘의 차이가 느껴집니까? 자, 좀 한다, 이번에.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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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깔끔하게. 자, 세 번째. 오, 시작부터. 아하, 와, 그래도 보라색이? 그러나, 와우, 엄청나게 멋있는 기술. 야, 어렸을 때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막 따라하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나거든요. 절대 못 따라하지만. 다 봤네요. 예, 여기까지 2편이었습니다.
아, 이게 3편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아주 유명한. 야, 이거 제 또래면 안 봤을 수가 없어, 이거. 그렇지. 아, 이 엄청난 뽕. 거의 17대1 전설을, 그거를 보여주는, 와, 그냥 너무 멋있잖아. 혼자 다 쓸어가죠. 오우, 예. 그렇지. 아이, 그렇지. 좀 맞아주고. 어우, 모션이 아주 너무 깔끔해. 이게 몇 년에 나온 걸까요? 어우, 계속 나와, 적들. 아, 근데 모션이 너무 멋있어. 비현실적인 건 아는데, 그냥 신기하니까 보는 거죠. 공 들고 오는데 바로 하나 뺏어버리고, 던져버리고, 받아버리고, 활용해버리고. 그렇지. 아, 봉도 잘 써. 거의 뭐 무술의 거의 우주 제패자. 이야, 방금 보셨습니까? 갑자기 쌍절곤. 거의 그 이소룡 뺨치는, 아, 보스 뜹니다. 그렇지. 우리 보라돌이. 역시 샤오샤오의 메인 빌런은 보라돌이지. 야, 이 슬로우 모션. 아, 어렸을 땐 이게 너무 멋있었어. 이야, 막 저거 따라한답시고 막 침대 위에서 아주 난리 피우던 어린 시절이 떠오르네요. 이야, 보라돌이 잘 싸우죠? 이야, 뭐. 와, 저 방금 가능한 기술입니까, 저거? 와우, 연계 돌아버렸고, 아하. 아, 이렇게 해서, 3는 이상입니다. 샤오샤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야, 재밌네요, 진짜. 아, 여기서부터 다시 보는 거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3편 마무리합니다. 자, 이번엔 샤오샤오 5편입니다. 4편은, 바로 시작해버렸네. 4편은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스킵했습니다. 총게임인데, 샤오샤오스럽지가 않아. 이번에 제대로 그냥 시작부터 1대1로 보라돌이랑, 야, 그렇지. 샤오샤오 특유의 슬로우 모션. 뭐야. 벌써 게임이 끝나버렸는데? 유령이 나왔죠? 갑자기 뜬금포 유령. 아! 그런데 유령이 갑자기 실체화. 갑자기 스킬? 갑자기 드래곤볼? 아니? 아니? 오! 이야. 정말 샤오샤오는 장르를 종잡을 수 없다는 점이 또 하나의 매력이죠. 자, 얘도 유령 나왔습니다. 오, 미친 연격. 아우, 방금 발로 걸어가지고.
그렇지. 야, 뭐 거의 여의봉. 여의봉 대 광선검인지 뭔지. 오우, 방금 목을, 와우, 200톤, 어우, 아하. 본체가 실려갑니다. 어떡해요? 아, 막아야지. 그렇지. 따라가야지. 본체 따라가야지. 죽게 생겼지. 아, 이런 소소한 유머도 갖추었네요. 아, 이게 2001년 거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본 이전작들은 대체 언제 나온 거란 말이죠? 와, 진짜 옛날 거네요. 근데 퀄리티가 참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5편 봤고요. 자, 샤오샤오 6편입니다. 6 시리즈. 자, 점점 오프닝도 뭔가 이제, 예, 점점 퀄리티가 올라가죠? 뭔가 스토리도 있어, 오프닝에 지금. 막 쫓아가. X가 O를 쫓아가다가, 누가 와? 아, 샤오샤오가 오니까 딱, 큰형님 오니까 딱, 부동자세. 아, 멋있어, 멋있어. 이야, 뭘 신었길래 저런 소리가 나죠? 자, 뭐지? 오, 한글 번역! 아, 게임이네, 이거? 느리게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느리게 눌러봅니다. 아, 그냥 하나하나의 프레임을 느리게 보여주는 그냥 그거네. 이게 다인가? 자, 적당히 빠르게 눌러보겠습니다. 아, 좀 빠르게. 빠르게. 이건 좀 재미없는데? <laughs> 아, 뭐지 이게? 되죠? 이걸 피한다고? 죽어! 죽어, 임마. 이걸 피한다고? 어케, 뭐야? 인공지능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이거 대기샷? 뭐야, 어떻게 잡는 거죠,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걸? 아하. <laughs> 아, 이거 뭐야? 맞짱인가? 죽어라! 아, 내가 쟤를 이겨야 돼. 그렇지, 이겼어. 오, 그냥 발차기 한 방. <laughs> 이거 지는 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 아, 근데 한 발 끝나니까 너무 시시한데요? 다시 처음부터 하나? 아니, 안 봐, 안 봐. 이런 망게임. 자, 6 더 빠르게 넘어갑니다. 고는 무슨.
샤오샤오 7편. 여기서부터 진짜 영화 같은 애니메이션의 시작이죠. 예, 저 딱 보자마자 기억이 났습니다. 정말 이거 엄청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돌려봤거든요. 자, 이제 조용히 감상 모드. 가끔 리액션 하겠습니다. 아, 프로페셔널. 어우, 아우, 그냥. 아, 좀 목, 이야, 얼마나 세게 때리면 저렇게 피가 막 나왔니? 아하, 아하. 와우, 아우, 오, 예상대로 됐어요. 저기 보스 있네요. 근데 보스가 갔어. 아, 들켰어. 아, 이제 총이 등장합니다, 이제. 와우. 역시 샤오샤오 하면 슬로우 모션. 어우. <laughs> 총도 잘 쏴, 또. 뭐 쐈다 하면 거의 뭐. 아하. 이건 졌죠. 야, 이렇게 하고 딱 끝내버려. 아, 절대 다음 편 봐. 자, 8편 시작입니다. 바로 바로 봐야죠, 이거. 무티레이터가 무슨 뜻이지? 아, 딱 그 장면에서. 와. 오, 매트릭스. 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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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오바세반데? 하지만 뭐, 그럴 수 있지. 샤오샤오라면. 자, 보라돌이 튀었죠? 아니, 이전작까지는 기세등등하게 호각을 이루면서 싸웠는데 갑자기 이렇게 내팽개친다고? 아, 실망인데요? 샤오샤오가 호각을 이루는 녀석은 저 녀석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시작부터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을 치다니 실망입니다, 이거. 아이고. 좀 부하로 보이는 녀석한테 전화를 하죠. 자, 부하가 밴같이 보이는 큰 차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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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야, 이거는, 야, 쟤네 둘이 호흡이 어떻게 저렇게 잘 맞지? 바로 다시 오는 거 봐. 이제 어떡할라나? 묶으려나? 아하! 와, 저 보라들이, 야, 저거, 빼꼼 했다가 바로 도망치는 거 봐라. 근데 지금 딱 잡혔죠, 지금? 아하. 이제 어쩔 거야? 어! 이제 어떡하죠? 달려가서 쫓아야 되나? 샤오샤오라면? 히치하이킹을 하네요. 히치하이킹을 하는데 안 태워줘. 지쳤어. 배고프지? 그렇게 소극적으로 하는데 누가 태워주겠니? 아하, 이게 뭐죠? 아, 예, 이렇게 하고 게임이 아니고 8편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온 게 바로 이 다음 작 9편인데요. 보시다시피 게임 같죠? 얘는 애니메이션이 아니고 딱 봐도 게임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이 뒤로 샤오샤오가 끊겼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이런 격투 게임인데 이런 건데 이 이후로 이제 샤오샤오가 망했는지 어쨌는지, 예, 이 다음 작을 아마 구상을 했던 것 같으나 아이씨, 이제 만들어지지 않고 우리 애들한테 이 뭐라 고구마만을 준 채 사이다를 안 주고 이렇게 애니메이션 시리즈가 끝나버렸죠. 예, 이 게임을 제가 딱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샤오샤오 시리즈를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봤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돌아보지 못한 플래시 게임이 많지만, 예, 그것을 다 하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지금 실제로 녹화를 하는 지금이 12월 31일 오후 8시경입니다. 4시간 남았습니다. 플래시를 할 수 있는 게.
이게 업로드 될 때는 또 언제일지 모르겠으나 그때는 이미 플래시가 이 세상에서 사라져 있었을 때겠죠? 네, 그래서 유명한 작들은 대부분 유튜브에 많이 이미 있으니 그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우리 기억 속에서 이제 있는 게 또 아름다운 법 아니겠습니까? 라고 포장을 해보았고요. 자, 저 샤오샤오가 죽으면 딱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습니다. 지금까지 플래시 게임 탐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